안녕하세요. 솔로몽북스입니다. 오늘은 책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어, 그동안 제가 책을 두 권 정도 읽어가지고 그 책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요, 아니 에르노의 단순한 열정이라는 책이고 문학동네 세계문학 전집에 있는 책입니다. 아니 에르노는 이십이 년도에 노벨문학상을 타기도 했고요. 제가 그 아니 에르노 특집해가지고 국내에 번역된 도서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리뷰를 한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카드 링크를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어, 나왔던 책들은 거의 했었고요. 그 이후로도 또 책들이 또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이후의 책들은 어, 없겠지만 그래도 몇 권 빼고는 거의 다 제가 소개하는 영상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니 에르노 책 중에서는 이 단순한 열정이 가장 유명한 작품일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 굉장히 매우 짧은 작품입니다. 한 팔십여 페이지, 구십 페이지 정도 되는 작품인데요. 읽다가 보면은 끝나버리는 그런 분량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역시나 그 아니 에르노가 사랑을 했던 남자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고요. 아니 에르노 작품에서 빈 옷장이라든가 세월이라는 조금 두꺼운 작품들이 있는데 그 작품들을 조금 보고 나시면은, 어, 아니 에르노의 그런 자전적인 이야기를 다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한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 읽다 보면은 음, 중간에 이제 아니 에르노의 사건이라는 또 쏜살문고에서 나온 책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도 살짝 나오고요. 어, 역시나 제가 아니 에르노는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읽다 보면은 굉장히 문장도 되게 좋고요. 이 사실적인 표현 방식이, 어, 되게 좋은 작품입니다. 그동안에 뭐 제가 고전 작품들을 많이 읽다 보면은 이 문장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좀 아름답게 쓰려는 그런 문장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아니 에르노 작가는 그것을 좀 탈피한 누보로망 계열의 또 작가이기 때문에, 어, 칼 같은 글쓰기라고 하거든요. 어, 에세이 책도 있어요. 칼 같은 글쓰기라는 책도 있는데 딱 이 아니 에르노의 책을 읽다 보면은 아, 칼 같은 글쓰기란 어떤 느낌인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우 짧은 책이기 때문에 한 번씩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작품 읽어보시면은 아니 에르노의 다른 작품들도 아마 읽게 되실 겁니다. 다음 책은요, 열린 책들에서 나온 레오 페루츠의 심판의 날의 거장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독서 모임을 선정을 해가지고 제가 읽어본 책인데요.
저는 이런 책인지 몰랐어요. <laughs> 이 작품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렇게 파이프 담배도 나오고 이런 유령 같은 그런 그림의 연기 인간 같은 사람이 나오는데, 어, 추리소설입니다. 정말 추리소설이고 약간 이제 고전과 추리의 만남이라고 그럴까요? 이 내용도 그냥 일반적인 그런 장르 소설이 아니라, 어, 추리임에도 불구하고, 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책이고요. 그리고 이 레오 페루츠가 오스트리아 작가이지만 그 프라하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당시에 있었던 작가들, 에, 아가사 크리스티, 그리고 아서 코난 도일, 셜록 홈즈 작가이고, 그리고 프란츠 카프카하고 다 공-, 동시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프란츠 카프카는 생전에는 유명하지 않았고 사후에 유명했지만 이 레오 페루츠는 생전에 이미 이제 작가로서 유명세를 떨쳤고 영화도 많이, 이분 작품이 한 열한 작품 정도 되는데, 어, 영화도 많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생전에 또 독일의 침공 때문에 망명을 하고 뭐 정치적 이슈 때문에 좀 잊혀졌다가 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또 재조명돼 가지고, 어, 읽혀지고 있는 작가이고, 그리고 이분이 또 수학자예요. 수학자이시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를 다녔는데 그 보험회사에 같이 다녔던 사람이 프란츠 카프카였다고 합니다. 또 공교롭게 또 같은 보험회사에 또 다녔기도 하고, 그래서 좀 프란츠 카프카하고 약간은 비교되지만 전혀 다른 작품을 쓰는 작가입니다. 이 작품 추리소설이기도 하고 환상문학이라고도 합니다. 판타지 소설은 아니고 환상적인 약간 이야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추리와 환상을 결합한 작품이고, 어, 되게 뭐 이렇게 피가 난무하고 뭐 그런 작품은 아닌데, 어, 되게 추리적인 면모를 되게 짜임새 있게 굉장히 잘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전에도 이 작품이 되게 유명했다고 하는데, 이분 작품이 되게 꽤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열린 책들에서 스웨덴 기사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읽어볼 예정이고, 어, 약간 읽으면서도 어, 이거, 어, 셜록 홈즈 같다, 애거서 크리스티의 뭐 그런 작품들하고 거의, 어, 조금 비슷한 느낌이다. 근데 좀 더 짜임새 있는 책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어, 독서하시는데 조금 지쳐 계신 분들은, 어, 요거 소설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구매한 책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요. 이게 이화여자대학교 출판문학 원에서 나온 책입니다. 강태경 교수의 햄릿 풀어읽기라고 해가지고 행간의 햄릿이라고 나온 책이고요. 페이지가 팔백육십여 페이지 되고 금액이 삼만 팔천 원 정도 되는 굉장히 비싸고 두꺼운 책입니다. 지금 요번 달에 제가 독서 모임에서 햄릿하고 맥베스를 읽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거를 읽으려고 지금 구매를 한 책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 한 챕터가 나오고요. 그거에 대해서 강태경 교수님이 이렇게 풀어서 어, 강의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풀어서 썼습니다. 그래서 본문보다는 이 강의 내용이 훨씬 더 많아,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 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읽으려고 구매는 했는데, 뭐 이런 다른, 그러니까 다른 출판사의 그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이 있긴 해요. 그래서 그거랑 번갈아 가면서 읽으려고 했는데, 어, 이거 읽다 보면은 굉장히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요거는 나중에 따로 시간이 되면 읽어야 될 것 같은 책입니다. 그리고 되게 많이 이렇게 풀어, 풀어서 써줬기 때문에 약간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책은요, 민음사에서 나온 윤흥길 작가의 장마라는 단편선 집입니다. 이 민음사 요거는 오늘의 작가 총서 시리즈라고 하는데요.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나 봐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날 나왔던 책이거든요. 저는 이제 중고책을 샀기 때문에 어, 이십이 년도에도 출간이 이렇게 쇠가 나올 정도면은 지금도 출, 출간이 되고 있나 봐요. 이게 굉장히 요즘 디자인하고는 맞지 않은 그런 책인데, 아무튼 윤흥길 작가 지난번에 제가 그 완장이라는 책도 읽었었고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라는 단편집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작품을 읽었을 때 어, 이분은 믿고 읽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단편집도 구매를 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장마, 우리 학교 다닐 때 학교의 시험 문제로도 막 나왔던 그런 국어책에도 나왔던 작품 같아요. 장마, 양, 제식훈련, 변천약사, 몰매, 빙청과 시몽, 날개 또는 수갑, 돛대도 아니 달고, 땔감, 무제, 기억 속의 들꽃이라는 단편집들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분량이 꽤 돼요. 한 삼백칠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어, 단편집이기 때문에 한 편씩 한 편씩 시간 날 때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작품은요, 요것도 굉장히 옛날 디자인의 책인데요. 요거는 이승우 작가의 구평목 씨의 바퀴벌레라는 책입니다. 이승우 작가도 제가 개인적으로 국내 작가 중에서 좋아하는 작가이기도 한데요. 이게 이승우 작가의 첫 단편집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고, 중고, 중고도서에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초판이 이천칠 년도에 나온 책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아직 판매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책세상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옛날 판형이기 때문에 널찍널찍 해가지고 오히려 저는 옛날 판형이 조금 읽기가 더 좋아서 구매를 했고, 요 제목의 이승우 작가의 단편집이 뭐 개정판이 나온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근데 이 그림 자체도 조금 귀엽기도 하고, 어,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승우 작가의 단편, 단편 소설집은 또 읽어보질 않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 안에는 당신의 자리, 군화, 구평목 씨의 바퀴벌레, 예언자론, 방식, 신들의 질투, 에리직톤의 초상이라는 작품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다음 작품은요. 네, 문학동네에서 나온 마트에서 울다라는 책입니다. 요거는 표지가 조금 다르죠? 요거는 한정판으로 나왔던 표지입니다. 지금 뭐 이렇게 빨간 표지로 나올 텐데요. 요거는 한정판으로 나왔던 거라서 새 책은 구매하실 수 없고 중고책으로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H마트에서 울다는 뭐 예전에 좀 읽기도 했고, 어, 약간 제가 미국에 있었던 그 H마트도 생각이 나기도 해가지고, 어, 조금 읽으면서 조금 공감이 됐던 부분도 있었지만, 이때 당시에 읽었을 때 굉장히 이 책이 이슈가 돼가지고 그때 읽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당시에 읽으면서도 아, 그냥 좋았다라고는 생각했는데, 어, 그렇게 막 굉장히 좋았다라고는 말, 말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요거는 한정판으로 나온 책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요. 한 번쯤은 그냥 가볍게 읽기 좋고, 그리고 작가의 어머니에 대한 회상이 나오고 있는 책이라서 읽어보면은 약간은 소설 밝은 밤 같이 읽어, 어, 읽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소설은 아니고, 음, 에세이 형태의 책이거든요. 그래서 읽어보시면은 그 어머니가 생각이 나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다음 책은요. 이것도 문학동네 책이고 파트릭 모디아노의 팔월의 일요일들이라는 책입니다. 파트릭 모디아노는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로 유명한 작가인데요. 어, 이, 자, 이 파트릭 모디아노가 프랑스 작가인데 우리나라에서 유독 유명한 작가인 것 같아요. 어, 본토에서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다는 얘기도 들었었는데, 어, 이분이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로 공쿠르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저 개인적으로 이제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는 거의 인생책으로 좋아하는 책이었고 두 번 읽었었는데 두 번 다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분의 작품 세계가 약간 기억에 대한 또 작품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쿠르상 작가들은 거의 조금 뭐 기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작가가 조금 많지 않았나 싶고요. 요 정확한 내용은 모르고 이 파트릭 모디아노의 작품을 한 가지만 읽어봤기 때문에 다른 작품도 한번 읽어보려고 구매한 책입니다. 다음 작품은 보들레르의 악의 꽃이라는 책이고요. 난다 출판사에서 나왔고 황현산 님이 번역하신 책입니다. 이 황현산 님이 번역하신 책이 이 악의 꽃이 이 난다 출판사만 나온 게 아니라 그 민음사에서도 또 시집 시리즈에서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같은 어쨌든 같은 번역이기 때문에 같겠죠. 근데 민음사에서 나온 악의 꽃은 이 원문이 포함되어 있고, 근데 이건 최근에 또 출간되기도 했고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게 디자인되어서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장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황현사님 번역이기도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시를 그렇게 즐겨 읽지 않기 때문에 어, 언제 읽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작품은요. 요거는 포레스트 북스에서 나온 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쇼펜하우어 아포리즘 해가지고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긴 제목으로 나온 책입니다. 요것도 중고책으로 구매한 건데요. 어, 중고책으로 구매하다 보니까 요 안쪽에, 안쪽에 무슨 하트 포스트잇이 붙어 있네요. 음, 별 얘기는 안 써 있는데요. 요거 붙이신 분이 파신 거면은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에 이 쇼펜하우어 왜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사십 대에 읽는 그 쇼펜하우어?
그런 책들도 굉장히 유명하고, 요즘에 쇼펜하우어의 그런 책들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 책도 그 책들 시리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요거는 좀 판형이 작고 어, 디자인이 조금 깔끔하고 이쁘기도 해서 구매를 했고, 이 책도 굉장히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간 자기계발서 같은 느낌의 책입니다. 다음 책은요, 더 스토리 출판사에서 나온 혜경궁 홍씨가 지은 한중록이라는 책입니다. 사도세자의 부인이자 그 정조 이산의 어머니, 이산 그 드라마도 했었잖아요. 그 이산의 어머니, 그리고 영조의 며느리이기도 했던 이 혜경궁 홍씨가 쓴 일기입니다. 그래서 요 책, 요 일기를 읽어보면은 그 사도세자의 이야기, 그리고 영조의 이야기, 자기 시아버지였던 영조의 이야기, 아들이었던 정조, 이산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 담겨 있는 일기고요. 이렇게 요거는 정조가 수원, 수원으로 이렇게 행차했던 그런 그림, 그리고 이런 앞부분에는 이런 사도세자가 죽었던 그 귀주, 그리고 혜경궁 홍씨의 이 한중록 원판 한글로 쓰셨어요. 한중만록 해가지고 미국 버클리대 동아시아 도서관에서 소장을 하고 있답니다. 요, 요 한글체인데요. 요거는 저희 어머니도 어, 이런 글씨체로 서예를 쓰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익숙한 글씨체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듣기로는 약간 그 이게 혜경궁 홍씨의 본인이 쓴 일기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기준으로 쓴 일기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믿음이 가진 않지만 그래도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이 사람이 아니라 이 혜경궁 홍씨의 입장에서 본, 어, 그 당시의 사건들을 바라볼 수 있는 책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에도 조금 관심이 많아, 많다 보니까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문학동네에서 나온 프란츠 카프카의 실종자라는 책입니다. 요거는 프란츠 카프카의 어, 첫 장편소설이라고 하고요. 이 독서 모임에서 어, 올해 후반기에 읽어볼 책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번역, 번역이 돼서 나오기도 했고, 이 실종자라는 책이 어, 서울출판사에서 카프카 전집 시리즈에서만 있었는데 이렇게 문학동네에서도 새로운 번역으로 나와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소설 실종자는 아메리카를 배-, 배경으로 하는 몰락의 서사를 통해 카프카의 다른 소설들처럼 주인공의 그 어떤 발전 가능성이나 성장 전망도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당대 유럽인들이 꿈꾸던 아메리칸 드림과 미국 신화의 허구성을 비판하고 고발하는 동시에 거시적으로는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근대 서구 문명의 진보적 역사관과 최대 효율성을 추구하는 이십 세기의 패러다임에 대해 강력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독서 모임 할 때는 요 출판사로 한번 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책인데요. 세트 책입니다. 이 무라카미 하루키의 일큐팔사라는 책이고, 요거는 이제 도서전 문학동네 삼십 주년 에디션으로 해가지고, 어, 작년에 이십삼 년 도, 국, 서울 국제도서전 때, 어, 발매가 되었던, 출간이 되었던 책입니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요번에 이제 재개정되면서 나왔던 책이고요. 지금은 아마 절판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책으로 다시 나올 것 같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무라카미 하루키의 작품 중에서 이 일큐팔사를 시작으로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길긴 길어요. 너무 길긴 긴데 한 두 권짜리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뭐 요것도 뭐 무라카미 하루키의 초창기의 작이다 보니까 이 긴 작품들에서는 어 아무래도 지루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 하루키의 세계관을 어 읽어보기에는 이 책만한 것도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읽어봐야 될 책이고요. 어, 추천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길기 때문에 추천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 무라카미 하루키의 다른 작품들도 한번 읽고, 읽고 싶어질 정도의 그런 느낌을 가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오늘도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 소개가 되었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